거래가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물도 같이 늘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 서구의 아파트 시장 이야기인데요. 한 달 새 거래량이 8.7% 올랐는데 매물도 8.89%나 늘어서 1,600건이 넘게 쌓였습니다. 시장 회복일까요? 아니면 더 큰 하락의 전조일까요? 먼저 서구의 입지를 보면 북쪽으로는 중구와 부산 진구, 남쪽으로는 남항과 송도해수욕장과 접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는 풍부하지만 언덕이 많고 도로망이 좁아 교통 접근성에서 상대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죠. 이 때문에 외부 수요 유입에는 늘 제약이 따랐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지역을 흔들고 있는 거대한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북항 재개발 사업인데요. 이 개발이 본래 취지와 달리 주거 중심으로 흐른다는 논란이 있지만 그만큼 북항 일대의 가치와 미래 기대감이 시장에 반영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물론 서구가 직접 개발구역은 아닙니다. 하지만 북항과 원도심을 연결하는 생활권에 포함되면서 핵심 간접 수혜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최근 한 달간 실거래에 등록된 30평대 하락 아파트 7곳을 분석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북항 재개발의 최신 진행 상황과 서구에 미칠 실질적 영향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주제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7위는 암남동의 송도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입니다. 2022년에 준공된 3년차 주상복합 대단지 아파트로 총 1368세대 3개 동 최고 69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3대 수준으로 우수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자갈치역까지 차량으로 약 15분 거리로 대중교통 접근성은 다소 불편한 편입니다. 송도초등학교까지 도보 16분 거리로 교육 여건도 부족하며 주변에 학원가나 학교 밀집 지역이 많지 않아 자녀 교육 계획이 있는 실거주자라면 고려가 필요한 단지입니다. 다만 남항대교와 송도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탁 트인 오션뷰, 거북섬과 케이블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조망권이 이 단지의 큰 강점으로 꼽힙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6평형 기준으로 2024년에 최고 7억 9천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1억 4천만 원, 하락률은 약 17%입니다. 현재 매매 호가는 5억 8천만 원에서 9억 원까지 있으며 전세는 4억 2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가율은 약 65%에서 70% 수준입니다. 평단가는 약 1,806만 원으로 암남동의 평균 741만 원 대비 2배를 훌쩍 넘는 수준으로 지역 내 최고가 단지 중 하나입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조망과 브랜드 프리미엄 덕분에 실거주 만족도가 높지만 교육 인프라와 교통 접근성의 한계로 외부 수요 유입은 제한적입니다. 중기적으로는 송도해수욕장 일대의 재정비와 개발이 본격화될 경우 생활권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 실거주형 자산으로 접근하는 것이 적합한 단지로 평가됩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6위는 동대신동 3가의 브라운스톤 하이포레입니다. 2020년에 준공된 5년차 중대형 아파트로 총 554세대, 6개 동, 최고 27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08대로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단지 앞에는 동아대학교 병원이 위치해 있어 의료 접근성이 뛰어나며 단지 뒤편에는 대신공원이 인접해 있어 녹지와 조경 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초중고 학군과 도서관이 가까워 교육적 입지도 양호합니다. 다만 동대신역까지 도보 약 20분 정도로 거리가 있어 교통 접근성은 아쉬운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3평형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 6억 7,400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1억 5천만 원, 하락률은 약 22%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4억 9천만 원에서 6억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매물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평단가는 약 1,520만 원으로 동대신동 3가의 평균 약 692만 원 대비 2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입지와 환경 만족도가 높아 실수요 중심의 거래가 이어지고 있으나 단지가 언덕에 위치해 있고 인접한 병원에서 발생하는 소음으로 일부 세대에서는 불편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또한 교통 접근성의 한계로 인해 단기적인 가격 상승세는 제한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5위는 암남동의 이편한 세상 송도 더퍼스트비치입니다. 2024년에 준공된 1년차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총 1302세대, 10개 동, 최고 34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3대 수준으로 우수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송도초등학교까지 도보 5분 거리로 통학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며 고신대 복음병원이 인근에 위치해 의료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송도해수욕장과 인접해 바다 조망이 가능하고 해변 산책로와 상업시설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가까운 자갈치역까지 대중교통으로 약 15분 이상 소요되어 교통 연계 인프라는 다소 부족하며 자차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3평형 기준으로 2024년에 6억 8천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5억 1,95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1억 6천만 원, 하락률은 약 24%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6천만 원에서 7억 5,100만 원 수준이며 전세 물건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단지는 2024년 아름다운 정원 단지로 선정될 만큼 조경과 환경관리가 우수하며 단지 내 녹지율이 높아 쾌적한 거주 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매물량이 적어 매도자 우위의 시장 흐름을 보이고 있고 전월세 물건이 많지 않아 임대 시 안정적인 수익이 기대되는 단지로 평가됩니다.
평당가는 약 1,636만 원으로 서구 평균 약 807만 원 대비 2배 수준이며 지역의 대장 단지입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신축 브랜드의 대단지로서 주거 쾌적성과 생활 인프라가 우수하지만 대중교통 접근성이 떨어져 외부 유입 수요는 제한적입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4위는 서대신동이가의 대신해모로 센트럴입니다. 2022년에 준공된 3년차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총 733세대, 8개 동, 최고 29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09대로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서대신역까지 도보 2분 거리의 초역세권으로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며 삼육부산병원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신초등학교까지는 도보 10분 내외로 통학 여건이 양호합니다. 주변에는 병원과 상가, 생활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인프라 접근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4평형 기준으로 2022년에 최고 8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5억 9,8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2억 3,200만 원. 하락률은 약 28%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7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고 전세 시세는 4억 5천만 원 수준으로 전세가율은 약 75%입니다. 전세가율이 높고 인근 병원 종사자들의 전세 수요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으며 입지 경쟁력이 높아 중장기적으로 매매 가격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향후 북항, 서대신동 간 교통망 개선이 현실화될 경우 실거주 및 임대 수요 확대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평당가는 약 1,759만 원으로 서대신동이가의 평균 평단가가 약 926만 원 수준인 점을 감안하면 2배 가까이 높은 수준이며 서구 전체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평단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역세권, 신축, 생활인프라 3박자가 갖춰진 실거주 선호단지로 안정적인 거래 흐름이 이어지고 있으며 전세 수요 기반이 탄탄해 가격 하방 압력이 크지 않은 단지로 평가됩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3위는 서대신동 3가의 대신 더샵입니다. 2018년에 준공된 7년차 중대형 아파트로 총 429세대, 5개 동, 최고 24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11대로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입지를 보면 가까운 서대신역까지는 도보 15분 정도 소요되며 구덕초등학교는 단지를 연결하는 육교가 설치되어 있어 안전한 등교가 가능합니다. 인근에는 종합병원과 국민체육센터, 그리고 구덕운동장 재개발 계획 등 생활 편의와 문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구덕산이 인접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고 초중고가 모두 가까워 학군 접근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3평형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 7억 4,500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2억 3천만 원, 하락률은 약 30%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2천만 원에서 6억 원 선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물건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평당가는 약 1,576만 원으로 서대신동 3가의 평균 약 788만 원 대비 2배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단지는 지역 내 대표 대장 아파트로 실수요 중심의 안정적인 거래가 이어지고 있으나 최근 매매 시장의 중감률이 낮고 거래 회전이 더딘 구간으로 단기적으로는 시세가 보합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2위는 토성동의 토성동 경동리인타워입니다. 2018년에 준공된 7년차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총 452세대, 2개 동, 최고 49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19대로 보통입니다. 입지를 보면 토성역과 자갈치역 사이에 위치해 두 역 모두 도보 7분 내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단지 앞에는 토성초등학교가 바로 인접해 있으며 인근에는 대학병원, 서구청, 깡통시장 등이 자리하고 있어 생활 인프라가 매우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하나로마트, 남포동, 국제시장, 자갈치시장 등 주요 상권이 인근에 밀집해 있어 도심형 생활권으로 평가됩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2평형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 6억 2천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0월에는 4억 2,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2억 원, 하락률은 약 32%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에서 5억 5천만 원 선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매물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단지는 3층까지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선 복합구조로 주거와 상업기능이 결합된 생활 편의형 단지입니다. 매물량이 적어 시장 안정성이 높은 편이지만 매매 가격 대비 임대 수익률이 낮아 투자 매력은 제한적입니다. 평당가는 약 1,567만 원이며 토성동 일가의 평균 1,340만 원 대비 다소 높은 수준입니다. 시장 흐름을 보면 입지와 교통 접근성이 좋아 실거주 선호도는 꾸준하지만 투자 수익성 측면에서는 다소 보수적인 평가가 우세한 단지입니다. 무려 3억 넘게 하락한 1위는 어디일까요? 2018년에 준공된 7년차 대단지 아파트로 총 959세대, 8개 동, 최고 34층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1.21대로 보통입니다. 입지를 보면 동대신역까지 도보 10분 거리로 교통 접근성이 우수하며 부민초등학교 역시 도보 10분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상업시설과 학원가가 조성돼 있어 교육, 생활 인프라가 뛰어나며 고층 세대에서는 바다와 산 조망이 가능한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단지 내 조경이 잘 갖춰져 있어 자연 친화적인 주거 환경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시세 흐름을 보면 34평형 기준으로 2021년에 최고 8억 4,300만 원까지 거래됐으나 2025년 11월에는 5억 3,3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하락액은 3억 1천만 원, 하락률은 약 36%입니다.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1위는 바로 서대신동의 대신푸르지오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5억 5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 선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최근 거래된 전세가 4억 기준으로 전세가율은 약 75% 수준입니다. 단지는 타워형과 판상형 구조가 혼합된 설계로 동간 조망 확보와 채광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매물량이 늘어나며 단기 가격 변동성이 큰 구간에 진입했으며 일부 급매물 중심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평당가는 약 1,568만 원으로 서구의 평균 약 807만 원 대비 2배 가까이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서대신동 일가 내에서는 평단가 1위 단지로 꼽힙니다. 시장 심리를 보면 최근 하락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전체 평형대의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거주 측면에서는 입지와 생활인프라 만족도가 높고 투자 측면에서는 단기 하락 압력이 남아있지만 입지 프리미엄이 견고한 핵심 단지로 평가됩니다. 지금까지 부산 서구 하락 아파트 7곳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큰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 서구가 앞으로도 계속 침체될까요? 우리는 여기서 북항 재개발 사업이라는 거대한 변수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1단계 구역인 국제여객터미널은 이미 운영 단계에 접어들며 현실이 되었고 친수공원 워터프론트도 전면 개방되어 상업시설 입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2단계 남항, 자갈치구역 인근 자성대 부두 이전을 마치고 2027년 착공을 목표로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서구는 남포동, 자갈치와 붙어 있으면서도 교통이나 상권은 분리돼 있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북항 개발이 본격화되면 서구는 단순한 원도심이 아니라 북항과 중구를 잇는 핵심 생활상업허브로 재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결정짓는 또 하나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29곳입니다. 서구에서 앞으로 진행될 재개발 주거환경 개선 사업구역의 총 개수, 그 숫자가 무려 29곳입니다. 특히 이 중 상당수를 차지하는 산복도로 일대가 최근 수십 년 묵은 고도 제한 완화라는 매력적인 호재와 만났습니다. 여기에 북항 1, 2단계 완성과 함께 상업, 문화, 마이스, 업무 기능이 집약되면 새로운 일자리와 인구 유입이 늘고 특히 서대신동, 동대신동 일대 신축 단지들은 직주근접 배후 주거지로서 가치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게다가 승학터널 착공 등 교통망 개선도 예정돼 있어 지금은 불편했던 접근성이 앞으로는 오히려 강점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결국 낙후된 원도심이라는 이미지를 벗고 신규 일자리와 서구의 쾌적한 주거, 신흥상권, 해안 조망권까지 결합되면서 부동산 가치도 재평가될 것입니다. 하락 속에서 기회를 찾고 계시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아파트들, 그리고 서구라는 지역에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